자, 먼저 주먹이랑 팔꿈치랑 무릎이 이 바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이 세 가지 포인트에 힘을 딱 실어놓을게요. 여기서 고개를 좀 더 숙이시고, 자, 이쪽 등 뒤쪽이 빠질 수 있게끔 등 뒤로 쭉 빼주시고, 좋아요. 허리는 이 지금 허리 커브 제가 엄지손가락 다 있는 부분을 살짝 밀어 넣어주시고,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물음표 모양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유지하고 십 초 버틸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뒤로 계속 빼주시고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셨다가, 자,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주먹, 팔꿈치, 무릎 대시고, 자, 세 가지 포인트의 힘을 꼭 실어 보시면서, 자, 목을 좀 더 숙이셔서 등 뒤를 뒤로 쭉 빼줄게요. 음. 그리고 이 허리는 살짝 밀어 넣어서 옆에서 봤을 때 물음표 모양 될 수 있게끔 유지. 십 초. 하나, 둘, 그쵸. 뒤로 계속 빼주시는 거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돌아오기.